네, 안녕하세요. 2023년 6월 14일 마감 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6월 15일 새벽 3시에 FOMC의 금리 결정이 있는데, 그거를 앞두고 그게 이제 인상을 안 할 거다, 그런 것 때문에 계속 랠리를 했는데, 오늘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왔죠. 우선은 이제 헤지, 리스크를 헤지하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내일 관망하는 거죠. 내일은 우선 이제 좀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는 약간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추세가 조금 하락 추세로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조용히 예상을 합니다. 먼저 이제 환율이 그동안 이렇게 빠져갖고 주가에 도움이 많이 됐죠. 외국계 자금도 많이 들어와서. 근데 오늘 환율이 좀 급등을 했어요. 그죠? 6.5원 정도가 올라갔죠. 네, 그렇습니다. 환율이 많이 빠져서 굉장히 도움이 됐는데 좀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차트를 좀 보죠. 코스피 차트. 네, 코스피 일봉을 보시면, 이제 월봉은 깨졌죠. 예, 월봉은 깨졌는데, 예, 월봉은 깨졌어요. 월봉은 깨졌는데, 근데 이제 이 뭐랄까, 월봉은 깨져서 이제 5일선을 깨졌죠. 그래서 한 이제 이 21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죠. 단순하게 생각해도. 근데 이제 주봉상에는 아직 5일선도 찍질 않았어요. 네, 5일선이 여기거든요. 아직 5일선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쯤 하죠. 아직 찍질 않았어요. 그래서 찍고 또 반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물론 이제 하방의 힘이 조금 강해지기 시작하긴 했는데, 코스피는 이런 선을 맞고, 만약에 빠질 거면 이런 선을 맞고 빠지는 게 낫죠. 이렇게 맞고선 딱 빠지는 게 모양새가 좋죠. 그죠? 이렇게 맞고 빠지는 게. 그래서 또 몰라요. 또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주봉상 5일선을 찍지도 않았다. 아직까지 너무 예단하지 말아라. 예단하지 마십시오. 내일이라도 급등이 나올 수가 있죠. 하여튼 홀인지 짝인지 예단은 하지 마시기 바라요. 아직까지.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코스닥에 한번 일봉을 보시면, 일봉이 굉장히 안 좋죠. 일봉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라 그럴까? 이게 거의 이제 21선에 다 왔죠. 그렇게 장대 음봉이 이렇게 고점에서 나와버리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추세 전환으로 보는 게 맞죠. 그죠? 일봉상엔 추세 전환이 맞죠. 그죠? 이 최고가를 못 뚫었어요. 지금 코스피를 비교하면 이런 식으로 코스피는 어쨌든 이렇게 쌍봉으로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뚫고 가고 있는데 코스닥은 다르죠. 그만큼 코스닥이 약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약한 거고 또 어떻게 보면 상승 여력이 더 많을 수도 있죠. 그러면 또 우리가 한번 확인할 거는 주봉을 한번 보자 이거죠. 주봉. 이건 주봉. 주봉을 봤을 때 아직 이 월 5일선을 찍지도 않았어요. 아직. 네, 물론 이제 이 선, 이 121 주선이 이걸 맞고 떨어지고 있죠. 계속 떨어지고 있죠. 요때도 떨어졌고, 요때도 떨어졌고, 요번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코스닥은 이렇게 쌍봉일 수가 있겠죠. 쌍봉. 예? 대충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곧 쌍봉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그죠? 그러면은 뭐 지수 관련된 주식은 한시라도 빨리 팔아야죠. 그죠? 왜냐면 계속 흐를 테니까. 계속 이렇게 빠질 확률이 높죠. 앞으로 추세는 이렇게 빠질 확률이 높죠. 밑으로. 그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주봉상 5일선은 안 찍었다. 그래서 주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렇지만 이 옛날에 그러한 뭔가 이 차트적인 분석을 봤을 때는 이거는 굉장히 안 좋다는 거. 똑같은 모양새로 빠지고 있다는 거. 그죠? 그러면서 고점이 낮아지면서 쌍봉을 만들고 있다. 전고점을 못 넘으면서. 굉장히 안 좋은 차트예요. 이건 대세 하락 주식이에요. 이렇게 되면 100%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흘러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요. 근데 내일이라도 급등을 해서 또 치고 나간다면 또 모르는 거죠. 그죠? 지금까지 코스닥은 흐른다. 명심해 두시라고. 지수가 흐르면 웬만한 주식도 오늘 다 빠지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오늘 단타를 오전에 좀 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바로 정리했어요. 예, 그래서 뭐 한 2, 3%, 3% 정도 손해 봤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안 된다 해갖고 그냥 때려쳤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종목을 보면서 한번 그나마 오늘 조금 반등을 하거나 약간 의미 있었던 종목들을 한번 보죠. 네, 먼저 제가 이제 곡물주가 이제 우크라이나 얘기 나오면서 자꾸 이제 곡물주 얘기가 나와요. 오늘도 인도에서 밀가루 가격이 엄청 올랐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사조동아원이 좀 오를까 생각했는데 또 그렇게 오르진 않네요, 우리나라는. 그런데 이제 케이씨피드가 이제 사료 곡물주인데 제가 계속 이게 저평가돼 있다고 해서 보라고 그랬죠. 근데 오늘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또 빠졌어요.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 차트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그나마. 그죠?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뭔가 이 방향을 이렇게 끌고 간다면은 뭔가 언젠가 이렇게 턴을 할 수도 있어요. 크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케이씨피드, 특히 케이씨피드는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에 상승했다는 거, 이걸 의미를 두시라고. 오늘 같은 장에 웬만큼 올랐던 주식도 다 빠졌죠. 근데 오늘 같은 주식에 상승했다. 왜 그러냐면 이 가격대에서 잘 매집이 이루어진 주식이다. 주봉상. 그죠? 일정 가격에서. 그래서 이제는 많이 상승해서 여기를 올려 탄다면 그때부터는 좀 큰 상승도 나올 수 있는 주식이다. 자, 그래서 이런 주식에 묻어둬도 되지 않을까 조용히 얘기하는 거예요. 케이씨피드. 자, 한번 꺼내와 봤어요. 오늘 같은 날 상승했다. 의미가 좀 있다. 자, 한일사료도 보죠. 한일사료가 사실은 이제 월요일날 차트가 좋았는데, 월요일날 이제 요렇게 고점을 최고가를 뚫고 빠졌죠. 어제도 좀 빠졌는데 오늘은 그래도 약간 이 추세는 살리려고 그러는 거죠. 이 추세. 지금 보시면은 이 추세는 살리려고 이렇게. 그죠? 이 추세. 이렇게 이 5일선 따라서 가는 추세. 그리고 이제 이 주식이 메리트인 거는 요걸 계속 못 뚫고 있잖아요. 그죠? 보시면 요때도 못 뚫었죠? 요때도 못 뚫었죠? 요때는 아예 다 가지도 못했고, 요때도 뚫었다 밀렸죠? 요번에는 이렇게 뚫을 수 있어요. 뚫을 수 있어요. 이렇게 뚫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뚫으면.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고가놀이, 고가 패턴 이런 식으로 뚫은 다음부터는 뭐 계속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간 주식이 많죠. 그래서 한일사료를 잘 보시라. 한일사료. 한일사료가 조만간 이제 이 라인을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네, 한일사료 네, 차트가 완성이 돼가요. 이 기간 동안 계속 조정을 주면서 계속 롤링 과정 옆으로 횡보해 줬죠. 이제 뚫으려고 계속 이제 찝쩍거리는 거예요. 뚫으면 이런 데서는 꼭 얘기하죠. 장대 양봉으로 뚫는다. 15%에서 20% 이상 장대 양봉으로 뚫는다. 단타도 칠 수 있어요. 네, 한일사료였습니다. 네, 근데 팜스토리, 저번에 얘기했던 팜스토리가 오늘 또 상승을 했죠. 팜스토리도 똑같죠? 케이스가 비슷해요. 비슷하죠? 자, 이렇게 그리면은, 자, 계속 찝쩍거리죠? 못 뚫었다, 뚫을까, 못 닿았다, 뚫을까, 밀렸다, 뚫을까, 밀렸다. 그죠? 최고가를 뚫었죠. 자, 근데 이제 이 간격이, 파동이 계속 가까워지죠? 그죠? 가까워지다가 삐용. 그죠? 네. 장대 양봉으로 뚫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곡물주들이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이 삼각 밴더를 언젠가 이제 조만간 뚫을 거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런 밴더가 이런 식으로 수렴을 이렇게 해주면 좋죠. 그죠? 뻥 뚫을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런 거예요. 자, 팜 케이피씨드, 한일사료, 팜스토리. 우선 세 개만 찍어드릴게. 모르죠. 어떤 게 갈지는. 잘 배팅 하시는 거지. 그나마 오늘 같은 장에 이렇게 상승했다. 이런 데 의미를 두시라고. 어? 물론 내일 또 하락, 내일 또 강세장이 온다면 또 빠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 2.6% 정도 빠졌나 코스닥이? 근데 이렇게 상승한다? 끼가 있는 거야. 그죠? 네, 끼가 있는 거예요. 자, 이미지스는 2월 5일 상장이 되죠. 근데 미리 상장이 됐겠지. 예? 이 저가 발행된 1,000원짜리들이 이제 20만 주가 상장이 돼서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 그리고 이제는 뭐랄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파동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가 다시 뭐 하여튼 이제 얘 역시도 지금 이 비메모리 이 하는 것, 여기 감각 그런 뭐 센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설계도 하고 제작도 하고 햅틱 관련주인데 이제는 이제 이런 구간이 조만간 나올 거라는 거지. 그죠? 이제는 뭐야, 다 행사들이 끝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악재가 나올 만한 게 없다. 이 주가를 레벨업 시켜야 된다. 이미지스. 네, 오늘 같은 날 그래서 약간 수급이 들어와 주는 거예요. 네, 이런 주식들을 해야 되고, 로봇주는 생각보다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로봇주가 힘이 없어요. 로봇주가. 네, 로봇주가 6월 달에는 좀 힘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네, 로봇주가 생각보다 힘이 없어요. 아주 어쨌든 지금까지는 로봇주는 꽝이다. 그렇습니다. 대신 곡물주와 이러한 기타 반도체, 비메모리 부분 관련된 뭐 후공정 업체들도 많죠. 예, 그런 회사들부터 많이 좀 새롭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테라사이언스도 투자주의를 달았죠. 근데 더 간다니까, 이런 주식들이. 내가 이거 잘 먹고 나왔지만 또 들어가야 돼. 이렇게 수렴하고 있잖아요. 내일이나 모레쯤에 이제 이 5일선을 딱 찍잖아. 그럼 쭉 간다고. 뭐 윗꼬리 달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투자주의를 달고선 잘 간다. 주식들이 최소한 또 상승할 수 있다. 테라사이언스는 염호 리튬이잖아. 염호 리튬. 그 값어치 계열회사를 통해 하는데 그 리튬이 이제 매장량이 어마어마할지도 모르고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거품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테라사이언스 또 갈 수 있다. 테라사이언스였습니다.
자, 압타머 사이언스는 이게 끝난 주식 같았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날 이렇게 아침부터 패대기를 친 날, 이날 요 가격을 요렇게까지 나온 상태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했었죠. 요렇게까지 나온 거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없는 상태고, 이제 여기까지만 요렇게 나왔을 때는 끝난 주식 같았죠. 그죠? 근데 또 쭉 하루 올렸어요. 그리고 또 쭉 올렸다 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뭔가 어쨌든 좀 이렇게, 이평선들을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 이평선들이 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빨아 올라가죠. 따라 올라가죠. 그러면서 뭐를 이제 정배열을 만들려고 그래요. 정배열. 정배열을 만들면은 이렇게 뭔가 쌓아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좀 뭔가 이제 호재를 계속 뭘 터트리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봉들이 어쨌든 뭐 오늘도 좀 이렇게 상승했다 빠졌지만 이 대가리들만 연결해도 가파른 상승세거든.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이런 봉들도 엄청 커졌죠. 단봉들일 때는 누군가 계속 이렇게 뭔가 관리를 하고 오던 건데 여기서 이제 봉들이 커지면서 한마디로 이런 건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은 변동성이 커진 거야. 변동성이 커졌다. 변동성이 커졌다. 변동성이 커진 거는 뭘 의미하지? 변동성이 커진 거는? 변동성이 커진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뭔가의 큰 시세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 이렇게 변동성을 키워놓고 이렇게 꼬꾸라지나? 이건 뭐 상패 아니면 이렇게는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일정 부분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좀 떨어졌다가 이 선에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지. 이 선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갈 수도 있는 그런 계단식 쌓아 올리면서. 그래서 압타머 사이언스가 이제 뭔가 좀 호재를 하나 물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추세를 봐야 돼요. 그래서 그냥 끝날 수도 있는 주식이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긴 봉으로 거래량을 일으킨다는 거는 뭔가 이제 새로운 그런 재료를 향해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꼭 세모에 세모. 좋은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앞으로. 압타머 사이언스였습니다. 네, 폴라리스 우노. 이게 오늘부터 움직일 줄 알았는데 오늘도 찍고 갔다가 또 쭉 빠졌죠. 네, 밀렸죠. 네. 근데 다시 갈 것 같아요. 네, 조만간 one day two day 하네요. 그죠? 야, 참. 근데 이 선을 깼네. 이렇게 계속 5일선을 쫓아갔는데 5일선을 밀었죠. 그리고 요 선을 계속 요거 찍고, 찍고 요 선을 계속 찍고 떨어졌죠. 여기 요 선. 요 선을 계속 찍고 떨어졌는데 오늘도 찍고 떨어졌죠. 네, 그렇죠. 모르죠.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 또 뭐 그냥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주식은 그런 거예요. 위험한 상황에서 뭐 좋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하여튼 저는 한번 믿어봅니다.
예, 믿어봅니다. 폴라리스 우노 한번 믿어봐요. 뭐 새로운 사업도 이제 해야지. 뭐 맨날 신사업 한다고 그러고 뭐 3년 후에 발표하나? 그러진 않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이제 8, 9개월 되니까 이제 발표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다음에 EV 첨단 소재. 얘는 오늘 기사가 나왔죠. 예. 나도 오늘 이 주식을 단타 치러 들어갔다가 그냥 손실만 보고 나왔어요. 별로 재미없더라고요. 근데 계속 갈 것 같긴 해요. 내용은 그렇죠. EV 첨단 소재 산업부 기술개발과제 참여기관 선정. 아, 이게 아닌데 EV 첨단 소재가 이 뭐죠? 2차전지 관련된 이런 방막 이런 거 관련된 거를 지금 개발하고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오늘 기사가 그렇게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봤나? 하여튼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오늘 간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예, 양극재, 이거 여기 누가 써놨네. 양극재의 전고체, 이거 전고체 관련된 기술을 시연했다고 그러죠. 이 양극재 전고체. 예. 그래서 뭐 어디 유럽인가 어디서 그랬대요. 기사를 나는 봤는데 기사가 여기 안 나왔네. 차트를 보시면 차트가 이게 그냥 끝날 차트는 아니에요. 이게 이제 여기서 한번 대세 상승을 쭉 한 다음에 뭐에 의해선가 계속 눌림을 주고 수렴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수렴을 했죠. 수렴. 이제 수렴을 했다가 딱 세웠죠. 그죠? 수렴이 딱 끝났죠. 이렇게 수렴이 끝난 다음에 딱 세웠을 때는 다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넘는 거를 봐야 되죠. 이거를. 그죠? 그래서 좀 버틸까도 했는데, 그냥 말았어요. 빠질 것 같아요. 좀 원체 갑자기 높은 가격에 시작해갖고, 들어가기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그냥 정리했습니다. 손절했어요. 근데 이것도 갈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그죠? 네. 수렴을, 이런 식으로 뭐 수렴을 할 확률은 좀 적어요. 네. 이거를 뛰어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주봉을 볼까요? 네. 거래량도 갑자기 팍 일어났죠. 주봉도 이제 이 영향권을 벗어나려고 그러는 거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이걸 못 뚫고 또 이런 식으로도 수렴할 수도 있어요. 주봉을 봤을 때는. 월봉도 역시 그렇죠. 월봉을 봤을 때도 이 꼬리가 너무, 이 꼬리를 다 채울 수도 있고, 사실은 이제 얘보다는 얘가 더 위에서 시작했으니까 이 꼬리를 넘어서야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뭐 한 이렇게는 나와주는 게 원칙이죠. 최소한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그러려면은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윗꼬리를 달든 어쨌든. 최소한 그 정도는 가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갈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이 기울기나 이런 게 너무 가팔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냥 윗꼬리 좀 달면서 그냥 뭐 이런 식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못 가고 그냥 수렴하듯이 한 이만큼만 가는 거죠. 이만큼. 이렇게 수렴하는, 이런 수렴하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수렴했을 때는 별로 재미가 없죠. 네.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상승은 할 것 같아요. 이브이 첨단 소재였습니다. 네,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좀 조용했죠? 근데 오늘 또 급등을 했죠. 역시 이 주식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를 그러면은 이 최고점을 어제 뚫다가 멈췄죠. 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항상 이게 요때가 이제 전고점을 뚫었겠죠. 어제 같은 경우 요때 전고점을 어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 전고점을 돌파했다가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돌파했다가 이렇게 빠지면은 그 다음날 이게 장대 양봉으로 뚫게 돼 있습니다. 이런 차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못 뚫고 또 못 뚫고 또 여기서 이제 뚫어버린 거죠. 그죠? 근데 뚫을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고점 살짝 뚫었다가 눌렀다가 다시 긴 이렇게 저기로 뚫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차트가 되는 거죠. 그죠? 요 구간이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 구간이. 요런 거 되게 많아요. 요즘 요런 패턴. 전고점 뚫는 패턴. 네, 레이크 머티리얼즈. 근데 이제 이런 다음에 또 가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니까. 이렇게 이걸 뚫었으면은 여기서부터 최소한 30%에서 많게는 한 60%까지는 더 상승을 해요. 그래서 이 주식은 더 상승한다고. 그러니까 기울기를 뭐 최소한 여기든 여기든 이렇게 맞춘다고. 그래서 이 주식은 더 상승할 거다. 그래서 이런 저점에서 단타를 쳐야지. 5일선 딱 찍을 때, 5일선 이렇게 딱 있으면 뭐 이렇게 좀 빠지거나 뭐 이렇게 또 빠지면 뭐 이럴 때 한번 딱 또 뜨고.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주식은 꼭 잘 봐뒀다가 5일선 근처에서 또 매수해도 된다. 레이크 머티리얼즈였습니다. 네, 오르비텍 끼가 많은 종목이죠. 네, 근데 요즘에 좀 많이 빠지더니, 아, 여기를 다 올라왔네. 그죠?
이 어려운 구간을 다 올라왔습니다. 요거 뚫었습니다. 뚫었다 빠졌죠? 얘도 비슷해요. 어쨌든 이 구간을 이렇게 뚫었다 빠졌으면 여기서 조금 조정 주다가 그 그림을 다시 그리자면 이렇게 조정 주다가 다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여기를 뚫을 때는 다음엔 강하게 뚫는다는 거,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뚫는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세요. 아, 주봉을 보죠. 주봉을 좀 보면 조금 차트가, 주봉을 봤을 때도 많이 흘렀네요. 많이 흘렀죠? 많이 흘렀다가 이제 이때부터 꺾기 시작했네. 주봉을 봤을 때는 뭐 아직 상승 여력은 좀 있어 보여요. 월봉을 볼까요? 월봉을 봤을 때는 상당히 저항이 많네. 저항선이 많죠. 여기서 저항, 이걸 다 뚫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뚫어도 또 빠지겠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이렇게 크게 못 가요. 이런 식으로 뚫는 과정이 필요하지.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좀 뚫었다가. 그래서 요번에 크게 가지 못해요. 이런 부분을 다 뚫은 다음부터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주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예, 오르비텍이었습니다. 예, 양지사가 오늘 좀 급등을 했죠. 한번 보죠. 양지사도 참 뭐 이것저것 투자해서. 근데 그 강한 상승 후에 오랜 하락. 정말 하락을 많이 했네요. 그죠? 어우, 6만원대에서부터 계속 빠졌죠. 야, 진짜 이거. 근데 이제 이 벽에 맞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이제는 뭐 한 또 1, 2주 횡보죠. 주봉을 봤을 때는 또 횡보하면서 벗어나야죠. 그래야지 또 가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주식은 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뚫는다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수렴할 확률이 높죠. 이렇게. 일정 밴드에서 이렇게 수렴할 확률이 좀 높습니다. 양지사였습니다. 네, 이수화학이 이제 물적 분할을 한 다음부터 잘 가죠. 네, 이수화학. 물적 분할을 한 다음에 잘 갑니다. 얘도 또 갔죠. 얘는 이제 대충 요 이격을 내일은 메꾸러 내려오겠죠. 요 갭을, 네, 갭을 내일 메꿀 때 뭐 이런 데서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주봉을 볼까요? 그죠? 주봉을 봤을 때도 얘 역시도 이제 거의 이래요. 예. 여기서 이제 한번, 시도를 했다가 이제 못했던 걸 계속 또 뚫어버린 거죠. 이번에 이렇게 뚫어버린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수화학도 이런 주식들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네, 추세가 죽질 않아요. 네, 이런 주식들 더 가요. 네, 이수화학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쨌든 지수는 이제 꺾이지만 오늘 같은 날 이제 뭐 일정 부분 상승을 하면서 차트를 만드는 주식들, 네, 그런 주식들 잘 보시고, 오늘 또 차트가 깨졌지만 다시 차트를 며칠 안에 다시 살린다면 다시 얘기를 해드리고요. 아까 얘기했던 이런 케이씨피드나 한일사료, 팜스토리 이런 곡물주들이 조금 이제 시세가, 곡물주들은 항상 상승의 끝자락에 뭔가 발산을 하죠. 그래서 그런 주식에서 상한가 한 방 먹는다, 이런 마인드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미지스, 테라사이언스 그런 거, 압타머사이언스 같은 것도, 폴라리스우노, 레이크머티리얼즈 이런 주식들이 오늘 괜찮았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도 앞으로 계속 상승을 할 것 같죠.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잘 이렇게 빠질 때 재료 먹을 주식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빠질 때 또 혼자서 굳세게 가는 주식들, 꼭 지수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을 좀 찾기 바라고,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주봉은 아직 5일선이 안 깨졌기 때문에 한 하루 이틀 또 저런 근데 장대 음봉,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저런 장대 음봉이 나오면 안 좋은 거예요. 장대 음봉이 나오는 이유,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유는 뭐죠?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장대 음봉, 장대 음봉, 음봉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못 팔게 하려는 거예요. 고점에서. 단순하죠. 그래서 먼저 팔아야 돼요, 항상. 주식은 그래서 수렴하는 거고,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나와버리면 이 고점에서 가다가 이런 데 뺄 때 이렇게 어설프게 빼면 다 도망가요. 이렇게 빼면. 예? 그냥 이런 식으로 빼야 돼. 이런 식으로. 살짝 올렸다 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 자, 왜 이렇게 빼야지만 못 도망가냐면, 우리가 한번 지난번에 코스닥 그 차트가 빠질 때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거야. 코스닥 차트가 주봉을 한번 보죠. 주봉. 코스닥 차트인데, 주봉이 아니라 월봉인가? 월봉이었나? 잠깐만요. 그렇죠. 일봉 같은 거 한번 보죠. 일봉. 자, 일봉을 보시면 이 전번 고점 때 빠질 때 이런 음봉으로 그냥 이게 긴 음봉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로 여기까지 뺐잖아, 여기까지. 그죠? 그러다 또 살짝 올리는 척 하다 또 뺐죠. 우선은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길게 한번 빼줘야지만 못 도망가. 여기서 막 계속, 여기서부터 뭐 사고 팔고 뭐 해서 여기서 엄청 샀던 사람들이 다 물리는 거야. 물리게 해야 돼. 물리게 해야지만 안 팔아, 안 팔아. 그래서 이렇게 뺄 때는 후후 빼야 돼. 그래서 고점에서 이렇게 잘 가다가 뺄 때는 이렇게 후후, 후후, 후후 뺀다는 거지. 응? 이렇게 기울기로 올라가고 뺄 때는 이런 기울기로 뺀다고, 이런 기울기.
이런 기울기로 올라가고 뺄 때는 이런 기울기로. 그죠? 그래야지만 못 도망가. 정신없이 해야 돼요. 그래서 고점에 팔 때는 미리 어느 정도 고점이다 생각하면, 요번에도 제가 15일 이전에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팔 사람 팔라고 그랬죠. 지수 관련된 주식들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게 주식을 오래 하면 다 보입니다. 못 팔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못 팔게. 한 4%, 5%, 10%씩 한 방 맞아야지 쉽게 못 털거든. 왜냐면 금액이 큰 애들은 쉽게 못 팔아. 만약에 뭐 나도 단타를 치니까 금액이 작으니까 팔지, 조금 크게 들어간 주식들은 못 팔잖아. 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 주식을 깎으로 해야 돼. 근데 그걸 넘어서야지, 사실은. 응? 그럴 때도 과감하게 팔 수 있으면 팔아야지. 왜냐면 더 싸게 살 수도 있지. 만약에 하락, 대세 하락, 장대 양봉 뭐 4개, 5개 나올 때, 장대 음봉이 4, 5개 나올 때, 첫 장대 음봉이 나왔다. 그때 팔 수 있으면 팔아야지. 왜냐면 장대 음봉이 4개 나오면 적어도 30% 정도 까지는 거지. 30%에서 40%. 그러면 밑에서 사는 게 더 낫지. 한 방 뭐 한 7, 8% 먹는 게 낫지. 마이너스 10%. 7, 8% 먹고 차라리 밑에서 사는 게 낫지. 그죠? 그래서 주식은 심리 싸움이면서 이렇게 뭔가 사람을 가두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잘 이런 난관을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